이천 년 삼월 사일 수많은 기대를 받은 플레이스테이션 투가 드디어 출시됩니다. 전작과 확연히 달라진 매끈한 디자인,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all black 컬러. 먼 훗날의 이야기지만 플스투는 판매 시작 일 년 만에 천만 대 이상이 팔리며 콘솔 역사상 전무후무한 속도로 팔리게 됩니다. 분명 플스투는 세가의 드림캐스트보다 뒤이어 나왔지만 기술적으로 부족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게이머들을 속이며 구라 마케팅까지 했었죠. 그런데 왜 플스투는 이같이 말도 안 되는 판매량을 보여줬을까요? 왜긴 왜겠어요. 얘는 디브이디가 됐거든. 세가의 드림캐스트가 출시됐던 천구백구십팔 년과 달리 이천 년은 디브이디 보급이 말도 안 되게 증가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플스투라는 게임기는 게임뿐만이 아니라 디브이디까지 구동됐기에 오히려 디브이디 플레이어를 사면 바보가 되는 이상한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때문에 저희 부모님도 플스투를 그래서 구매하셨고 이렇게나 많은 디브이디가 아직도 저희 집에 있습니다. 뭐 아무튼 이것이 바로 소니의 엄청난 안목입니다. 플스원에서는 씨디의 가능성을 파악했다면 플스투에서는 이 디브이디 시장의 거대함을 파악했던 것이죠. 사실 이 같은 기술력은 그 옛날 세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가 새턴의 실패를 딛고 도약하려던 그들의 좌우명, 게임기는 게임기다워야 한다가 이천 년대에 들어서 그들의 발목을 잡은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플스투의 성공 요인 두 번째, 하위 호환. 소니는 게이머들에게 거짓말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진짜 할 수 있는 건 했거든요. 그것들 중 하나가 바로 하위 호환이었습니다. 플스투는 특이하게도 플스원의 게임도 가능했는데 플스투의 성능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그래픽은 상향되고 프레임 드랍, 텍스처 문제가 개선되어 오히려 기존 플스원 유저들의 환영을 받았죠. 다시 말해 파이널 판타지 나인이 플스원용으로 출시되었지만 플스투를 이용해 구동을 하면 더 좋은 환경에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이었죠. 게다가 이런 하위 호환은 개발사로 하여금 게임 제작에 여유를 주었습니다. 이 같은 플스투의 특징은 소비자로 하여금 합리적이고 현명한 구매임을 각인시켰고, 이런 소비자의 움직임은 곧 서드 파티 회사의 움직임과 비례했죠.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술력으로 모든 걸 쏟아부었던 세가. 하지만 소니는 등장 때마다 게임 역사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부여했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이 등이 이제는 이 등도 못하게 되었죠. 이천일 년 오월 초거대 기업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작한 엑스박스가 공개됩니다. 일 초에 십육만 원을 버는 이 남자 빌 게이츠가 만든 이 흉기는 콘솔 시장의 새로운 위협이었죠. 후에 다룰 이야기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콘솔에다가 컴퓨터를 때려박았거든요. 콘솔 왕자를 위해 그들은 대표 캐릭터를 만들었고, 콘솔 왕자를 위해 그들은 매번 새로운 도전을 했으며, 콘솔 왕자를 위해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구십팔 년부터 이천 년 카툰 렌더링 그래픽으로 제작된 Jet Set Radio, 하늘과 해적이라는 남자의 로망을 게임으로 옮긴 위대한 알피지 게임 이터널 알카디아, 나카유지 팀의 또 다른 대작 판타지 스타 온라인 등 그 당시 세가가 제작한 게임들은 정말 놀랍고 참신한 게임들이 넘쳐흘렀습니다. 때문에 더욱 아이러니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환하게 빛나고 있던 세가를 그 누구도 찾지 않았죠. 당시 가장 빛나던 세가는 스스로 점점 더 어두운 곳으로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 무슨 짓을 해도 이길 수 없음을 깨달은 살리에리의 기분이 이러했을까? 세가는 마지막 총력전을 강행합니다. 그들은 게임기 판매에 가장 치명적인 가격 인하 정책까지 내세우며 벼랑 끝 정책을 펼쳤지만 소니를 이길 수 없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천 년대 소니는 그 누가 와도 이길 수 없었죠. 삼국지 명가 코에이의 진삼국무쌍, 공포게임 역사상 뛰어난 스토리와 연출로 손꼽히는 코나미의 사일런트 힐, 스타일리시 액션의 새로운 지평을 연 캡콤의 데빌 메이 크라이, 그 밖에도 지티에이 쓰리, 파이널 판타지, 드래곤 퀘스트, 이코까지 이천 년부터 시작된 플스투의 라인업은 절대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세가의 상황은 더욱더 심각해졌죠. 계속된 콘솔 판매의 부진, 그로 인해 점점 더 커지는 세가 아케이드 운영진의 입지. 그렇게 이천일 년 일월, 더 이상 게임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음을 파악한 세가 운영진은 가정용 게임기 사업 포기 선언을 합니다. 더 이상 게임기를 만들지 않겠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들은 게임 제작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위기에 빠진 세가를 구한다는 내용의 세가 가가, 두터운 마니아층을 가진 사쿠라 대전 쓰리, 세가의 대표 구원투수 소닉 어드벤처, 아케이드 게임의 왕이자 닌텐도와의 경쟁을 통해 다채로운 게임 시장을 만들었던 세가. 그 누구보다 새로웠고 그 누구보다 뛰어났던 세가는 잦은 내부 갈등과 극단적인 운영 등으로 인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